3년 만에 다시 열린 한강 멍때리기 대회. 대회는 90분 동안 참가자들의 심박수를 확인해 가장 안정적인 평균 심박수를 기록한 팀을 선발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최종 우승자는 시민투표와 참가자별 심박수 체크 결과를 합산해 선정됐습니다. 10년째 한화 팬인데 한화 경기를 멍하게 본다는 생각으로 자연스럽게 멍 때렸습니다. 2016년 처음 열렸을 때는 가수 크러쉬가 우승해서 화제가 된 바 있었는데요. 얼떨떨한데요. 이런 좋은 대회가 널리 알려져서 많은 분들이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화제를 불러 모은 행사 주최 측은 대회의 취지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멍 때리는 것이 사회적으로 쓸모없는 짓이며 시간 낭비일 뿐이라고 인식되고 있지만 멍 때리는 것은 두뇌가 쉬고 싶다는 것을 나타내며 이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활동입니다. 과연 주최 측의 말처럼 정말 멍 때리기가 사람들한테 필요한 것일까요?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할 때는 그와 관련 있는 특정 뇌의 부위들이 활성화되는데요. 그런데 집중해야 할 일이 끝나고 휴식을 취하는 경우 방금 전까지 활발했던 두뇌 영역이 아닌 다른 영역이 활성화됩니다. 이렇게 무언가에 몰입하지 않고 휴식을 취하는 동안 활성화되는 뇌 부위를 default mode network라고 부릅니다. Default mode network 상태일 때 두뇌에서는 그동안 외부 환경을 통해 받아들인 정보를 활발하게 흘려보내며 불필요한 정보를 삭제하고 정보를 결합합니다. 결국 공부나 일로부터 동떨어진 상태에서 긍정적인 사고를 하며 행동할 때 default mode network는 통찰력 있는 해법을 찾고 창의적인 사고를 떠올리는 거죠. 요즘 사회는 지나치게 경쟁적이다 보니 잠시라도 일에서 벗어나 편히 쉬는 것을 마치 시간 낭비를 하는 것처럼 느끼게 만듭니다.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뇌에 휴식을 부여해보세요. 뇌에 대해서 이해할수록 나의 삶을 보다 건강하고 의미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